저도 너무 재밌었고 진짜 제가 사실
신청을 오늘 오후 5시로 연장했습니다.
네, 여기 앞에서 세워주시면 돼요.
김범수 카카오 창업자가 국회 국정감사에 출석해 카카오 먹통 사태에 대해
대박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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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깜짝이야.
손 조심, 손 조심.
근데 대박이다. 뭔가 되게 신기하다. 어? 된다.
오! 우와.
난 면접. 오, 대박 많아.
이게 뭐지? 기업 적군?
저는 삼성전자를 갈 인재이기 때문에 삼성.
직군? 오. <laughs> 삼성전자 가지 말라 그러는 것 같아.
아, 잠시만요. 삼성전자님. 그러면 안 되죠. 다른 걸로 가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중소기업을 노려.
중소기업도 안 되는 것 같아.
아, 내 인생.
<laughs> 양종국 학생 취업 가능한가요?
아, 내 인생. 자, 어? 아.
오.
저는 사실 마케팅이었거든요.
오.
마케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짧게.
아, 질문 5개나 해요? 아, 좀 빡하네.
자, 4.5점 만점 기준이지니까 저는 요걸로 갑니다.
빡빡하네.
항상 저는 B플에서 A이기 때문에 갑니다.
<laughs> 지금 되게 웃겨요. 약간 수경 쓰고 바닷속.
야야야, 나 그거 안 썼다, 야.
오? 헤드셋, 헤드셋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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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헤드셋, 헤드셋, 헤드셋. 잠시만요.
오! 우와!
잠깐만 기다려봐요. 잠깐만 기다려봐.
우와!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군산대학교 무역학과에 재학 중인 양종국이라고 합니다. 저는 결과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결과인가?
결과가 바로 보이네.
어머.
아, 그렇구나.
대박이다. 근데
다
어떠셨나요?
정말 여기 보시는 이 두 분의 눈빛이 딱 보이는데 진짜 삼성전자 면접보다 빡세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정말 와, 이 눈빛을 보고, 와, 이 눈빛을 보고 버틸 수 있는 사람, 어디든지 붙을 수 있는 사람이란 걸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어떡해, 나 떨려. 와.
가시죠.
어떡해! 제가 머리, 머리, 머리. Let's go.
Let's go.
어. 아, 근데 꼭 내가 면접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죠?
없죠.
그럼 면접 신청도 괜찮은데. 면접 신청도 괜찮은데. 면접 교육 강의? 나 아직 1학년이니까.
사회의 쓴맛을 한번 봐야지.
아니, 나 아직 1학년이니까. 괜찮아, 1학년이야. 1학년이니까. 면접 트레이닝?
트레이닝 괜찮다.
아, 좋은 기간 근육을 풀어보겠대요. 이게 뭐야? 네? 손바닥 아래 부분을 이용해 볼 전체를 둥글게 원을 그려 마사지하래. 입술에 힘을 빼고 부르르 하고. 최근에는 직업을 선택할 때 연봉이나 급여를 직업 선택의 절대적 기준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직업은 짧게는 몇 년, 길게는 한평생에 걸쳐서 매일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만큼 저는 직업을 선택할 때 두 가지 기준을 내세우려고 합니다.
11월 11일까지 말고 2025년까지 운영해주세요.
왜 굳이 2025년이죠? 내가 졸업할 때쯤인가?
그때 정도면 취직되어 있지 않을까요?
아, 그런가? 저거 해야겠다. 2년? 아, 그거구나. 그거 뭐냐, 발음.
맞아.
아까 내가 했던 거 난 또 애교 부리는 줄 알았네. <laughs> 자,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고.
안 돌아가는데요?
아유, 그 생명체 같아.
야! 개생명체라니.